요즘 KLPGA 대회에서 가장 핫하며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1995년 4월생으로 올해 나이 26세로 아름다운 외모와 탄탄한 몸매로 파워골프를 구사하는 프로골퍼 안소현 선수의 최근 성적을 알아보자. 기아자동차 한국여자오픈 1라운드에서 2분파를 기록하고 2라운드에선 77개 총 5오버로 공동 100위를 기록하며 전날에 좋은 샷감을 찾지 못하고 컷탈락했다. 한때 세계 랭킹 1위 유소연 선수와 국내 베테랑 장하나 선수와 함께 플레이하는 게 부담이 되었는지 모르겠다. 가장 최근 맥콜 용평리조트 오픈에서도 1라운드 버디 1개, 보기 6개로 오버파로 부진하며 다음날 버디 3개로 2분파를 기록해 전날 부진을 극복하지 못하고 오버파로 대회를 마감했다. KLPGA에서 두 번의 우승 경력을 가지고 있는 안소현 프로는 뛰어난 선수임은 틀림없다. 지난 6월 25일 총상금 7억으로 포천 S 가든과 팰리스코스에서 열린 bc카드 한경레이디스컵 대회에서 안소현 프로는 실력으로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1라운드에서 버디 6개로 69타 3언더로 공동 14위, 2라운드에선 버디 4개로 69타 3언더 공동 12위, 3라운드에선 버디 2개로 72타 2분파 공동 28위, 4라운드에서 버디 3개로 70타 2언더로 최종 합계 8언더로 공동 21위로 대회를 마무리했다. 유소연의 공을 무조건 똑바로 치겠다는 생각을 버리고 코스를 넓게 보라는 조언대로 생각을 바꾸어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었다고 한다. 외모로 주목받는 것보단 실력으로 인정받고 싶어. 그럴 때마다 안소현은 잘하려는 캉이 생긴다고 한다. 안소현 프로 아이언샷 연습하는 거 보시죠. 골프를 제일 좋아해서 꾸준히 연습하는 매력 넘치는 안소현 선수를 항상 응원하며 좋은 성적으로 밝은 미소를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곡갱이로버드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